우리 이제 나가서 운동화로 갈아 신고 그리고 어, 교실 문단속 한 다음에 이제 학교 교실 학교 교내 투어를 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아 근데 이따가 얘들아 학교 투어 하고 난 다음에 급식 먹으러 가기 전에 손소독이랑 그리고 그 손 씻는 거 잊지 말고. 안 하고 싶어.
교수님 끝까지 가요. 감독님.
얘들아 운동화 다 갈아 신고 밑에 있어? 술래야? 신발장?
네.
밑에 있어. 그럼 밑에 가서 갈아입어.
안에는 방송실.
이거만 쳐. 또 짱고 너 잠바는?
봐봐요.
왜? 내가 가져오랬잖아. 얘들아, 소강당이 있어요. 소강당. 소강당에서 보통 여러분 뭐 스포츠 활동이나 그런 것도 하고요. 뭐 다용도로 쓰는데 어, 소강당이 여기 있는 거 어, 어 뭐, 뭐지?
수영장이 여기 있는 거 기억하면 되고 이 층엔 뭐가 있냐면 음악실이 있어요. 원래 현재 여기서 보통 막 큰 행사, 뭐 졸업식이라던가 입학식 그런 것도 여기서 다 했는데 요즘에 코로나 시국이라서 어, 비대면으로 하고, 만약에 풋살장이 어, 풋살장 이용할 수도 있고 여기서 체육을 할 수도 있는데 보통 막 비 오거나 뭐 그럴 때는 여기 장 이용하고 아니면 풋살장 이용하고 그러더라고요. 어, 여기에 이제 어, 여기서 보통 뭐 농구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하더라고요. 어, 여기서 여러분들이 체육을 하게 됩니다. 됐죠? 어. 차원이 다른데. 차원이 달라요? 뭐가 뭐가 차원이 달라요? 너무 커요. 너무 커요? 어, 초등학교 때보다 커요? 좋네요, 그럼. 어. 자, 뒤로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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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 나갑시다.